산에서 솔순 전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에 있는 나무라 그동안 전지전정을 한 번도 하지 않은 그런 소나무입니다. 이렇게 보면 안에 중심에 보면 이게 세력지가 있죠. 세력지. 이거는 날려 주셔야 되고요. 앞에 보면 이게 나중에 되면 이제 앞으로 이렇게 나오는 가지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나중에 되면 처진 가지가 돼요. 요 정도 요렇게 해주면은, 전정을 해주면 여기서 새싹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단이 이제 이렇게 형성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도 보면 너무 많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제 개밥이라고 있어요. 개밥 자른다는 것은 이제 쓸모없는 거 이제 순을 갖다가 쳐주는 게 이제 개밥 전정이라고 그러는데요. 요렇게 요렇게 이제 하면 되고요. 예를 들어서 이걸 이제 단이 형성이 됐을 때 말입니다. 단이 형성이 됐을 때, 그리고 요렇게 전정을 해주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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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로 놔둬도 되고요. 중간에 세력지를 이렇게 전정을 해줘도 되고 그렇습니다. 분재는 제가 그랬죠. 요게 분재는 전부 다 새순을 이렇게, 솔순을 이렇게 전정을 해줘야 됩니다. 짧게. 이거는 이제 산에 있는 정원수 비슷한 그런 나무이니까 그렇지만 분재하고는 틀려요. 이렇게 세력지 이런, 이런 형태를 해주면 됩니다. 이런 형태. 이게 나중에 되면 이렇게 겹쳐지는 거예요. 겹쳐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방지를 하는 거죠. 이 세력이 너무 커버리면 나무가 너무 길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저도 이렇게 산에 와서 가끔 이렇게 뭐 실습을 스스로 해보고 그래요. 그러니까 위에서부터 단이 만들어져 내려와야 됩니다. 위에가 단이 커버리고 밑에가 단이 좁아버리면 가분수가 돼서 <laughs> 나무가 보기 싫고요. 피라미드 그 삼각형 맹기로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솔순을 갖다가 제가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솔순만 제거 잘해도요, 분재는 되게 예뻐요. 자, 여기도 보면 이렇게 있잖아요. 아까와 똑같아요. 중간에 이렇게 살려도 되고요, 없애도 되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제 길 들여, 들여진 나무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천정만 이렇게 해줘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천정만 해줘도 되지만, 지금 산에 있는 나무라서 처음, 처음 지금 이렇게 이제 솔순 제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다듬는다는 식으로 이제 그렇게 해야 되겠죠. 여기도 보면 솔순이 엉망으로 나왔죠. 이게 소나무는 이렇게 키우면 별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 손길이 이제 가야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요. 여기도 보면 이렇게 예를 들어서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막 자르면 새순이 안 나올 것 같죠? 잘 나옵니다. 요렇게 세, 세 개를 둘 때도 있고요. 두 개를 또 이렇게 이렇게 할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 나무 이제 형태를 봐가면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솔순 전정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산에 이렇게 왔어요. 솔순하면 누구나 다 전정할 수 있을 겁니다. 저도 뭐 자연에서 이렇게 배우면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 소나무는 퇴비를 많이 주시면 좋습니다. 빨리 자라고요. 근데 가지치기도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소성가지는 과감하게 이렇게 전정을 해 주시면, 주셔야 됩니다. 아까하고 여기하고 보면 좀 다르게 느껴지죠. 이렇게 여기하고 여기하고 비교를 했을 때 예쁘게 좀 보이잖아요. 이렇게 조금 더. 근데 이렇게 되면 그냥 산에서 자라는 그냥 그런 이제 나무로 변하죠. 솔순만 이렇게 잘 전정해줘도 나무는 예쁘게 변하는 것 같아요. 여기가 가지가 지금 너무 무성하지 않습니까? 소성가지, 처진가지, 겹친가지. 이, 이것도 이제 다 정리를 해주면 저렇게 요렇게 뼈다, 뼈만 남아, 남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요렇게 뼈만 남아요. 이렇게 처음으로 이렇게 전정을 하게 되면 여기도 그렇죠? 이렇게 뼈만 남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뼈만 남아요. 뼈만. <laughs> 그게 나중에 되면 세월이 가면 엄청 이제 아름답게 변하죠. 실은 여 안에 보면 지저분한 그 가지를 전부 다 정, 전정을 해줘야, 해줘야 됩니다. 톱으로 이제 잘라내는 것은 정지라고 그러는 거고요. 가지 치는 걸 보고 전정이라고 그럽니다. 세력지, 이거는 세 개를 놔둬도 되겠네요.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세력지 앞으로 가는 거지. 자, 이 정도만 해도 소나무는 좋습니다. 여기 겹친 가지죠? 음. 이것도 겹친 가지죠. 이렇게.
솔방울은 따주는 게 좋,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만 해놔도 참 보기가 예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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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이제 솔순은 이제 요런 식으로 하면 이제 단이 이제 형성되는 거고요. 오늘 솔순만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하는 모습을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요. 아까하고는 완전 차이가 나죠. 이렇게 해야 소나무가 크면서도 이제 목대가 굵어지면서도 이제 아름답게 이렇게 이제 단이 형성이 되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놔두면 물론 단이 형성은 되지만 볼품없는 그런 이제 나무로, 나무가 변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만 해놔도 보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저번에 제가 여기 와서 이제 해놨는데요. 이제 이제 새싹이 조금 있으면 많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처음으로 이렇게 전정을 해줬는데 뼈만 앙상하게 남았죠. <laughs> 원래 그렇습니다. 그럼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분재하고, 분재하고 솔순, 그 정원수하고는 솔순 전정 방법이 틀려요. 분재는 이렇게 밑에 바짝 잘라줘야 됩니다. 이게 이렇게 요게 하나도 남김없이 다 따줘야 돼요. 이렇게 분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짧게, 되도록이면 짧게 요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저도 음, 그렇게 했더니 분재가 가면 갈수록 더 예쁘게 변하더라고요. 산에 와서 이렇게 연습하기가 참 재밌습니다. 여기도 아까 제가 여기 잠시 이렇게 전정을 해주고, 음, 그렇게 이렇게 해두었습니다. 이렇게 새 발처럼 요렇게 해놨죠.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예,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완벽하게 뭐 정말 뭐 이렇게 작품처럼 그렇게 만들려면 뭐 한도 끝도 없는 것 같고요. 집에서 이제 정원에 이제 소나무를 이제 키우다 보면 자기 스스로 이제 솔순 제거나 전정하는 방법은 조금은 이렇게 알고 있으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감사합니다.